아까 만들어가지고 어, 아까 이거 봤죠? 그런데 지금 삼 분이 다 됐어요. 그래가지고 한번 먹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딱딱한 것 같은데요.
그거 뭐야?
봐봐요. 맛있겠죠? 한번 먹어볼게요.
어, 봐봐요. 한번 먹어볼게.
음, 음, 맛있어요.
맛있어요. 음. 맛있다, 오빠.
이건 아침으로 해먹어도 되겠어요.
음.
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이거 한번 보여.
맛있다, 지우라, 맞지?
어, 맛있다, 그치?
응. 여러분들도 한번 해먹어보세요.
무슨 맛이에요?
음, 딱딱한 맛이 나고 고소한 맛이에요.
딱딱한 물 맛있네요. 음,
딱딱한데
이거,
십 분 정도는 기다려야겠어. 딱딱해요, 아직도.
이거, 아, 그런데, 어, 누룽지랑, 어, 어, 아, 뜨거운 물이랑 섞으면, 어, 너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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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뜨거워.
맛있어요.
안 뜨, 어, 맛있어요.
음, 정말 맛있다, 오빠야. 얘기해야지, 오빠야. 어, 얘기해야지, 이렇게.
알았죠?
<laughs>
네. 색깔이 조금, 조금 연하고 하얀색도 있고 갈색도 있어요.
음, 정말 맛있어요.
지금 벌써 다 먹었어?
음.
김치가 왔어요. 한번 김치랑 같이 먹어볼게요.
음. 어, 국물 안 뜨거워요. 조심해요.
네.
음.
김치랑 먹, 먹으니까 어때요?
맛있어요.
맛있어요. 맛있어요.
김치가 셔요.
음, 김치도 튀어요. 조금 튀어요. 아, 안 뜨거워요?
잘 먹었습니다.
다,
어, 여러분들 잘 먹었죠? 어, 그럼, 어, 다 이제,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다.